Getting our shit. We got this. Sure, what did I Fuck. Can't keep going like this. Yeah, why you? Why you so keep breathing. I got this. Thanks. Let's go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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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굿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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 와, 이 새끼 봐라, 이 새끼 봐라. 배 아리따 인다 들어 가면 되 겠는데, 들어 가라. 기억 하면. 야, 콤, 콤, 콤! 한명더 있네. 와, 아, 몇 명이야? 세명 있나 여기? f I'm down. 업이안 되는구만. I'm 야 i l l fix you up. 앞에 있는데 뒤에서 빽업 해주고 바보야. <놀람> <놀람> 땡아저 <laughs> 자식아, 너 바로 복해는데너딱 죽기만 주고 봐라. 딱 죽기만 주거라. w 이 g o o to go. 죽기만 주거라. 이 뒤에만 따라야 이렇게 잘돼 오네. 꼬라지가. 꾸준히 죽으러 다니더라. 아, 좀 가자. 가자! 어든, 렛츠 고. 부! 바 Ah, I'm hurt. Cover me. I gotta patch up. 내가 따 했어. Fuck! I'm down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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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f i r e f i r e f l y Firefly! f i 좀나 f l y Firefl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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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I'm down. Stop watching. Keep breathing. I got this. 무빙 무빙 이때 무빙이 필요해. 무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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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. 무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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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두명이네아 <놀람> 미친. 아 가만주고 있었네 뒤에서 필요해. 와 빽업 좀 해줘라 제발. 어나 아, 얘들 진짜. g o to go. 싸우 있으면 들질 않아. 쓰나가 먼저 들어간다. 와 짜증나 인간들 진짜. Right over t h e r 확인했냐? 그럼 이쪽으로 붙어야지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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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좀 붙어라. 와, <붙> 붙으라고, 붙으라고. 아씨, <붙> 이쪽에 다 있잖아 이건들아. 와, 나 미치겠다. 이뭐 하는데? 도대체 뭐 하냐 지금? 와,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쳐들어. 뭐뭐하냐고지 지금? 뭐 하는데? 방파냐? <붙> <붙> 아, 가깝이네 진짜. 다 아, 진짜. 아, 진 진짜. 옥으로다 끌어줘도 아, 진짜. 아, 진짜. 밥을 수저에 떠서 넣어줘야 돼이 입에다가 얘들 아, 아, 진짜. 오른쪽, 오른쪽 정신 차리고 지도를 봐 오른쪽이잖아. 안 봐도 오른쪽이잖아. fuck f u 이쪽 fuck fuck 쪽 u c k f u 가 k fuck f 오 c k fuck fuck f u 뭐하냐, 뭐하냐? 뭐 죽였냐 이거? 렉차, 아, 그, 그거 할 시간이 없을 건데. 아, 얘네 답답하다 하는 게. Watch my ass. i done. 아까 내안 살렸던 놈이 어떤 놈이지? 내, 얘인가? 그래, 얘다. 빨리 와라 너 시야 그게 혼자 있다가 아저짜또 혼자 다닌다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완전 아아아아 탐 없다 저 인간 진짜 아아 봄셋, 보셔서 보셔서 아, 왜뭐 이렇게 다잘리냐 이들? 싸진하자 1대1 대1대1대1대 그래 1대1 다른 놈은 죽여버린다 <놀라> 다른 <놀라> 놈은 죽여버릴 거야 1대해아또 온다 아이, 거지 같은 새끼들 1대 하자니까 내 m 무슨 소 sure if y o u r l g d o n e l e t s g o c o m e c o m e i o going to die. I'm not sure if you're going to die. I'm not if u r e i m f u r e i n g t d i o t r e n d i m o t e f u r e i n g t i e r e d o s u e if y e i n g r e i m f u r e i n g One down. Wow, up so cool. Down one turn. Ah. That fucker ain't getting up. Man. That fucker ain't getting up. Oh, one That one's dead. Good to go. 나 화났죠. 아, 너죽이만딱 죽어라. 퇴행해 버거니까 e done. Let's go. o oh. uh. 한타 싸움이야, 한타 싸움. 우리가 유리해. 웨이트 업. 웨이트 알았이굿투 고. 굿투 고. 에, 기에 있네. 가자. I am okay. Fucking blind! Fucking blind! Ah. Look out! Right! Yeah. Fuck! Can't keep going like this. Cover me, I gotta patch up. <laughs> Bomb set, watch your ass. Whoa, that can't be done, eh? You there? 죽을 뻔 했다 와! 나왜여에 걸렸어 탄가피 쉣! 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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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!